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이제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의 이제 그 주변 상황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왕이 누구예요? 그렇죠. 헤롯 왕입니다. 2장 1절 말씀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헤롯은요, 지금 유대 지방을 다스리고는 있지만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 야곱의 형 에서 있잖아요. 에서의 후손이니까 에돔 족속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데 유대 땅에서 지금 왕노릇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먼 저 동방에서 박사들이 온 거예요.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그 이란 땅이죠. 페르시아 땅에서부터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사인을 받고 이제 이 유대 땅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별을 보고 따라왔다가 별을 놓쳤어요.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보고 왔다가 별을 놓쳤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요? 왕궁으로 가는 거예요. 왕이 태어났다 하니까 왕궁으로 찾아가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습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묻는 장면이 나와요. 헤롯 왕이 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이제 2살 이하의 아이들을, 남자아이들을 다 학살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헤롯은요, 왜 이 아이들을 죽였을까요? 그죠? 절대 권력은 나누는 게 아니래요. 하늘 아래 왕이 태양이 둘이 될 수 없다는 표현들 많이 하거든요. 왕이 둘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은 자기가 왕인데 뭔 놈의 유대인의 또 왕이나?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아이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인류의 역사는요, 사실 가만히 보면 서로 왕이 되겠다고 싸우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전쟁의 역사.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들은요, 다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됐는데 누군가 저기 또 지가 왕이래. 그러면 그거를 눈 뜨고 봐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왕과 왕이 늘 격돌을 하는 이 인류의 역사는요, 전쟁의 역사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왕이라고 큰소리 치지만 사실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죠. 이 세상을 창조하신 왕 중의 왕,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다른 건 다 먹어도 되는데 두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하고 생명나무 열매는 먹지 말아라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씀하신 그 저의가 뭐냐 하면요, 내가 왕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 내 거는 건들지 마. 내가 왕이야. 너는 피조물이야. 요거를 강조하시려고 먹지 말라 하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인간에게 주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왕이라고 하는 그 왕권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왕이라고 하는 걸 에덴 동산에서부터 분명히 선포하셨다고요. 근데 이놈의 인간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 대신 하나님의 자녀라 그런지 늘 이 왕의 자리를 꿈꿔요. 늘 이렇게 왕이 되고 싶은 그 교만과 욕심들이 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자기가 잘났다고 해서 자기가 왕 노릇을 한다고 한다면 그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겠어요? 이 인간은요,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인간 자체가 죄인이에요. 악하단 말이에요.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인간이 왕노릇을 하겠다고 설치고 다니면 어떤 세상이 되겠어요? 온갖 고통과 저주가 그냥 눈으로 보여지는 슬픔과 아픔과 어둠이 가득한 그런 땅이 될 거라고요. 그걸 아주 샘플로 잘 보여주는 데가 바로 북한 땅 아니겠어요? 악인이 다스리는 나라가 어떤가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북한뿐만 아니라 사실 큰 그림에서 보면 이 세상이 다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 저주와 슬픔과 어떤 거짓과 불법과 살인과 이런 게 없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없는 땅이 어디 있어요? 지금 이 온 세상에는 다 온갖 그 저주와 고통들이 지금 가득 차 있단 말씀이에요. 그게 중요한 건 인간이 다스리는 나라가 바로 이런 모양이라고요. 이런 모양. 죄인이 다스리니까. 마귀의 종노릇하는 인간이 다스리니까 결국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저주와 고통을 끊어내고 진정한 복을 누리고 회복하는 비결이 뭐겠느냐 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면서 순종하는 거. 그게 바로 축복을 회복하는 비결이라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무슨 목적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다고요. 우리를 이 죄와 저주와 고통에서 질병에서 건져주시려고 오셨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왕 되신 예수님을 믿고 왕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왕 되신 예수님과 동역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과 은혜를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복을 누리게, 그때서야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의 주제가 뭐냐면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다는 걸 마태복음에서 처음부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족보, 마태복음 1장이 족보로 시작하는데 누구의 족보예요? 그 예수님 족보인데 다윗 왕 가문의 왕족 족보라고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은요, 처음부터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탄절, 예수님이 오신 이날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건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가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왕의 완전한 나라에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 왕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왕을 대하는 모습들이 사람마다 달라요. 오늘은 크게 보면 동방 박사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과 헤롯 왕이 이 왕이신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을 좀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동방 박사들이 왕이 태어났다는 별을 보고 이제 이렇게 찾아오잖아요. 근데 결국 왕궁에도 들렸다가 없어서 다시 별을 보고 찾아가서 도착한 곳이 어디예요? 마구간이라고요. 가축을 키우고 있는 그 가축 우리에서 예수님을 찾았고요. 그 예수님은 어디에 있었어요? 구유에 누워져 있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 지나간 얘기니까 그냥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왕을 찾아왔던 동방 박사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굴 찾아왔다고요? 왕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왕궁에 갔는데, 당연히 왕궁에 갔는데 거기 없다는 거예요. 왕을 찾으러 왔는데 와보니 가축 축사예요. 축사. 거기에서 왕과 왕비의 아들, 왕자가 아니라 한 가난한 시골 마을의 부부, 그 가난한 아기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자, 그 광경을 딱 목격한 이 동방 박사들의 마음, 왕을 찾아왔는데 왕자가 아니라 시골의 가난한 아기를, 그것도 이 축사 안에서 발견했을 때 이 동방 박사들의 기분, 마음, 여러분 과연 어땠을까요?
어떤 마음이었을 것 같으세요? 야, 우리가 잘못 왔다. 우리가 뭔가 좀 실수한 거 아니냐? 사인을 잘못 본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좀 의심하고 뒤집고 뭐 그런 모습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2장 12절 말씀이죠. 2장 12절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마태복음 2장 11절이요. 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동물 축사 안에서 더럽게 가난하게 태어난 그 아기를 이 동방 박사들은요, 여전히 왕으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을 상징하는 황금을 예물로 드리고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는 거예요. 동방 박사들의 마음속에는요, 이 가난한 집의 이 아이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환경과 형편은 너무 처참하고 볼 것 없거든요. 절대 왕과는 거리가 먼 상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방 박사들의 눈에는요, 여전히 유대인의 왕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자신들이 생각했던, 꿈꿨던 왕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지만 유대인의 왕이라고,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보고 고백하는 믿음은요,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교회를 나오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뭔가 갖는 기대가 있습니다. 기대가. 그렇죠? 예수님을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건강도 회복이 되고, 예수님을 믿으면 이 세상의 많은 복들을 좀 받고 싶다는, 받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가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열심히 순종도 하고 뭔가 심은 대로 거둔다 하니까 막 봉사도 해보고 헌금도 하고 막 뭔가 그런 복을 좀 기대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뭐 없다 그러면 뻥이죠. 근데 현실을 들어와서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를 믿은 지 벌써 몇 년, 몇십 년 됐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하고 내가 순종도 하고 기도도 지금 내가 몇 년째 하고 있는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단 말씀이에요. 여전히 내 인생에 어떤 놀라운 기적과 같은 큰 축복 같은 거 없는 것 같은 거죠. 교회 나와도 내 힘든 인생의 상황은 변하지 않고 질병은 고쳐지지 않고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교회를 나올 때나 안 나올 때나 뭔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실망감이 들고 예수 믿어도 소용없고 기도해도 별 소용없고 교회 나가도 별 소용이 없구나, 이렇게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솔솔솔 들어올 때가 있는 거죠. 어쩌면 지금 그런 마음으로 그냥 이 신앙의 끈을 붙잡고 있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나의 믿음과 기도와는 정반대의 현실, 이 고난의 이 상황들이 펼쳐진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느냐 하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처럼 자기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모습들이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를 나의 왕으로 고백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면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계시느냐 하는 거죠. 내 기도에 응답이 없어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지 않고 자꾸만 고난에 고난이 더해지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내 기대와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그 일 때문에 내가 기대했던 축복이 다가오지 않는 것 때문에 원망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나의 기대, 나의 소원, 나의 믿음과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셔도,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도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고 하는 믿음을 변함없이 고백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영원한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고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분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서에 가보면 다니엘의 그 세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왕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절하라 하는 거예요. 절하라. 그러니까 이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상에게 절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잔뜩 나서 그들을 끌어다 놓고 협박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이 금신상에 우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집어 던져 태워 죽이겠다라고 협박하는 거죠.
근데 그때 이 세 친구들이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 다니엘서 3장 17절 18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아주 유명한 고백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이 세 친구에게는요, 믿음이 있어요. 기대가 있었어요. 뭐냐? 풀무불에 떨어지기 전에 믿음을 지키는 자기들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거고 구원해 주실 거고 뭔가 기적을 베풀어 주실 거라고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혹시 그 믿음대로 기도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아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아도, 그러니까 우리가 풀무불에 들어가 타 죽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상에겐 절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내 믿음을 지키다가 죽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하는 고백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여러분, 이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기도대로 되지 않아도요, 내 믿음대로, 내가 꿈꾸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나의 환경과는 상관없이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나의 그 구원자가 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영원하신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왕권을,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고백하고 순종하면서 믿음을 지켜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것이 동방 박사들이 보여줬던 믿음의 모습이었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헤롯 왕이 왕이신 예수 앞에 어떻게 행했는가를 좀 볼게요. 헤롯이 왕이에요. 본인이 왕으로 있는데 갑자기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자, 헤롯의 마음이, 헤롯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당연히 불편하죠. 당연히 화가 나고 불안한 마음도 있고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헤롯은 특히나 자기 왕권에 대한, 이 왕좌에 대한 집착이 강했던 인물이거든요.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 가만둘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헤롯이 동방 박사들한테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본문 8절을 보세요. 8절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들에게 경배하게 하라.
동방 박사들에게 하는 말이 그거예요. 가서 아이를, 유대인의 왕을 찾게 되면 나한테 꼭 알려줘라. 그러면 나도 가서 그 유대인의 왕에게 경배하고 싶다, 예물 드리고 싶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심이에요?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16절 보실까요? 16절 같이 16절 봉독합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결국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를 찾으려고 했던 이유는요, 죽이려고 찾은 거예요. 이 왕을 죽이고 내가 여전히 왕으로 군림하고 싶다고 하는 욕심이죠. 그러니까 보세요. 겉으로는 나는 예수를 왕으로 인정하고 싶고 예수를 경배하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속마음은요, 완전히 정반대인 거죠. 그 예수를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꼭 그렇지는 않겠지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도 헤롯과 같은 믿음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헤롯과 같은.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늘 왕노릇하고 싶은 거예요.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내가 왕노릇하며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내 마음대로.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왕이라고는 고백을 해요. 근데 내 속마음하고는 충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내가 왕이 되고 싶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내 쾌락을 쫓아서 살고 싶은데 그거를 공공연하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겉으로는 예수님 잘 믿는 척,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척, 순종하는 척, 예배자로 살아가는 척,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척, 우리의 겉모습은 그렇게 헤롯처럼 아, 나도 예수님을 경배하고 싶다고 그러지만 실제 우리의 속마음 안에는요, 예수를 왕으로 모시기 싫은 거죠. 그냥 내 욕심대로, 내 감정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세상의 유혹과 욕심과 부와 명예를 쫓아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들이 혹시 우리에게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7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7장 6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구약시대 때부터 이사야 선지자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이중적인 모습들, 보여지는 모습과 속마음이 다른 이 이중적인 외식하는 모습들, 이 말씀이 과거로부터 오늘까지 쉬지 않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나는 아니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나에게는 이런 거짓된 모습, 외식하는 모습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겠냐고요. 우리는 자꾸만 내가 왕이 되고 싶어요. 내가 내 뜻대로 뭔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왕이 돼서 내 뜻대로 다스리는 인생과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시는 인생, 어떤 인생이 더 성공적이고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1번 내가 왕이 되는 인생, 2번 하나님이 왕이 되는 인생. 몇 번이에요? 아니, 정답을 얘기하려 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뜻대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이렇게 살면 더 행복하고 부유하고 더 잘 살 것 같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게 더 복된 인생이 될 것 같습니까? 자, 정답은 뭐예요? 몰라요, 정답을? 정답은 몇 번? 정답은 2번이죠. 근데 여러분, 1번의 인생을 살고 싶지 않느냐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정답은 정답이에요. 그게 정답이라고요. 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다스리는 인생, 다스림 받는 인생이 왜 진짜 더 복되고 행복한 인생이 되느냐? 아까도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내 능력은 얼마나 많고 큽니까? 쥐뿔도 없어요. 죄인이죠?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죠? 온갖 시기심과 질투가 가득하죠? 거기에다가 머리가 좋으면 얼마나 좋아요? IQ 200도 안 되는데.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있습니까? 미래 일을 알 수 있습니까? 뭔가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의 병 하나 내 마음대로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내 머리카락 하나 희고 검게 할 수 있습니까? 염색해서 하는 거 말고? 아무 능력이 없다고. 사실 우리 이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오직 더러움만 있고 욕심만 있고 악한 모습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인생이 뭔가를 다스린다면 어떤 나라, 어떤 인생을 만들겠냐고요. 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100% 선하신 분, 100% 전능하신 분.
우리를 완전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분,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경영하신다면 어떤 인생이 우리 앞에 펼쳐지겠냐고요. 이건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왕이 되어 이끌어가는 인생과 하나님이 왕이 되어 이끌어가는 인생은요, 비교 자체가 불가한 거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내 인생, 누가 통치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는 인생이 되어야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 진짜 영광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나라라고요. 죄가 없고요, 거룩함이 있고요, 기쁨이 있고요, 행복이 넘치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려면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만 내가 그 의와 평강과 희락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내 인생도 우리 가정 공동체도 우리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는데 헤롯은 그 왕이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죽이려고 했고, 동방 박사들은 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이 왕 되신 예수님 앞에 서 계십니까? 동방 박사들처럼 나의 환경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헤롯처럼 자기가 내가 끝까지 왕 노릇하고 싶어서 겉으로는 믿는 척하지만 실제는 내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밀어내고 거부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 성탄절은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온 세상의 왕으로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해야 하는 시간이 바로 이 성탄절이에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왕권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 마귀의 일을 멸하는 일에 나도 동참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만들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그 출발이 이 성탄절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잃어버린 수많은 축복들, 왕 되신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축복을 잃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순종한다면 잃어버렸던 축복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잃어버렸던 영광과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왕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시고 순종하시고 그분의 통치 안에 거하셔서 예수 안에 있는 참된 기쁨을 누리는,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